그래서 여기에 이런 곳도 있다라는 거 정도 소개해 드리려고, 맛있으면 업로드가 될 거고 맛이 없으면 네.
파리.
네, 여기는 그 삼화 횟집이에요. 그 옥계라는 이제 강릉시에 포함되어 있는 동네인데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강릉시에서는 조금 떨어진 그 세인트존스 호텔 기준으로 차로 거의 한 50분? 4, 50분 정도 오셔야 되고, 여기서 제일 가까운 이제 대표적인 호텔이 탑스텐 호텔이 바로 근처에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도 어쨌든 강릉시인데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이제 그 경포대 있고 저희 뭐 강문해변 이쪽에서는 좀 많이 떨어진, 그렇지만 강릉시에 포함된 옥계라는 도시인데, 관광객이 좀 발길이 여름 한철을 빼고는 좀 뜸한 곳이라서, 그래서 여기에 이런 곳도 있다라는 거 정도 소개해 드리려고 일부러 지금 왔어요. 여기 그 삼화횟집이라는 곳이 물회가 맛있다고 해서, 네. 일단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보고 맛있으면 업로드가 될 거고 맛이 없으면 네. 네, 이거 물회고 요거는 회덮밥. 여기 중짜
장난. 예?
거의 대중소가 있더라고요.
양이 엄청 많은.
네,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건 이제 물회, 이거는 회덮밥. 여기는 특이하게 그 물회 회덮밥이 대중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중짜로 둘 다 시켰거든요. 소짜는 이제 거의 1인분이고 중짜는 뭐 한 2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밥을 넣고 다시 초장으로 버무리거든요. 가자미인가? 가자미 같죠? 밥을 다시 넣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빌 때 젓가락으로 비벼요. 그래야지 밥알이 안 뭉치고.
양이 근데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네. 물회를 먼저 덜어서 먹어볼게요.
여기 미역국도 나왔습니다.
네네. 물회는 보니까 네, 가자미 물회입니다.
호시식으로 나왔는데
가자미 물회에 가자미 회덮밥.
양이 엄청 많은데?
아, 배가 안 고팠는데 비비다 보니까 침이 고이네. <laughs> 근데 이게 중짜라서 소짜면은 양이 적은데,
드셔보시죠. 여기 또 이것도 있어요. 파리. 양이 되게 많아요.
뭐라 해야 되지? 물회 딱 정석, 새콤달콤 맛있어요. 양도 푸짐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거의 호불호가 없을 그런 물회 맛이에요. 양념이 아주 강하지도 않고 딱 좋아요.
많이 드시죠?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어우, 이시려, 저도.
어때요?
시려가지고
저는 간이 충분한데.
입맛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거 사리 넣어서 드셔야 되니까. 그러면 사리 드시면 돼요.
제가 최근에 먹었던 물회 중에서 가장 맛의 밸런스가 좋은 물회 같아요.
사리 하나만 주세요.
저는 딱 좋은데 팀장님 초장 더 뿌려서 드세요.
아,
싱거우실 거예요 아마.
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대표님. 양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와.
초장 훨씬 더 맛있어요. 고소해서 참기름의 고소함과 그리고 딱 그냥 진짜 이것도 회덮밥의 딱 정석적인 맛인 것 같아요. 회도 많이 들어있고
맛있어요, 지금. 딱 맞습니다.
회덮밥도 그렇고 물회도 그렇고 뭐 어디 하나 튀는 게 없어요. 맛이 딱 호불호가 없을 법한 맛있어요. 양도 푸짐하고.
이거 우럭 미역국 맞죠?
아니, 들기름 넣어서 그래요.
아니에요? 그래서 맛이 진하네요.
참기름 대신 들기름 넣어서.
예.
두 분이서 오시면 소자 하나씩 시켜서 나눠 드시면 딱 좋아요. 회덮밥이 아주 그냥 고소하고 담백하네. 진짜 맛있어서 다 먹었어. 심지어 우리 황태 먹은 지 3시간 됐나? 팀장님 둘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뭐 드시겠어요?
저는 요거.
회덮밥.
네. 근데, 이것도 좀 아쉬운 게 멍게가 막 들어가지고 맛이 약간 틀려요. 멍게 향이 있어가지고.
저는 여름에 무조건 요거 물회. 겨울이라면 회덮밥. 근데 둘 다 너무 맛있어서 제일 좋은 거는 여러 명이서 오셔서 같이 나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강릉에서 7번 국도 타고 여기 찍고 내비 찍으셔서 해안도로로 딱 드라이브 하고 오셔서 맛있는 물회와 회덮밥 딱 드시고 바다에서 네 소화 좀 시키시고 강릉에서 와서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예. 저도 강릉에 이제 유명한 뭐 물회집은 거의 다 가봤는데 뭐 장안횟집, 뭐 해미가 등등등 저는 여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. 예. 사실 물회 회덮밥이 다 거기서 거긴데 어떤 곳은 간이 너무 세고 어떤 곳은 약간 막 탄산 넣어서 막 이상한 맛 나는 곳도 있고, 근데 여기는 진짜 호불호가 거의 없을 법한 맛있는 맛이에요. 그래서 사실 기대 별로 안 하고 왔는데 맛있네. 전형적인 새콤달콤의 정석 물회와 고소하면서도 되게 담백한 회덮밥 추천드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한번 오셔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오시면서 드라이브 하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둘이서 길을 걷다 보면 느껴지는 것.